이준영, 신보 하라메 공개, 라스트 댄스, 명반의 예고. 디스패치는 이명주 기자, 가수 겸 배우 이준영이 명반 탄생을 예고했다. 빌리언스는 17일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이준영 첫 번째 미니 앨범 라스트 댄스, 라스트 댄스, 하이라이트 메들리 영상을 공개했다. 더블 타이틀곡 바운스, 바운스, 그대 내게 왜 일어나요와 Insomnia, Insomnia, Mr. Clean, MR, Clean, 일부 구간이 담겼다. 한계 없는 음악 스펙트럼을 입증했다. 바운스와 그대 내게 왜 일어나요는 각각 힙합 장르, 발라드 곡이다. 상반된 무드를 소화했다. 라스트 댄스는 이준영의 아이덴티티를 녹여낸 음반이다. 다채로운 색깔을 가진 아티스트로서 한층 진화한 음악적 역량을 선사한다. 소속사 측은 이준영이 더 강력해진 매력으로 팬들 곁에 돌아온다며 신보를 통해 올 가을 가요계를 사로잡을 것이라고 전했다. 한편 이준영은 오는 22일 오후 6시 라스트 댄스를 발매한다.